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식공장의 라이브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특별한 분이 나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셰프 조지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미식공장 제품들 이용해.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꼬막.
꼬막.
자, 충분히 넣으셔도 돼요. 꼬막 넣어주시고.
네.
와, 이게 너무 좋아요. 껍데기가 다 까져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김가루 필수죠.
아, 한국에는 또 김가루. 어머, 요 김을 뿌리는 스냅이 달라. <laughs>
자, 이거 필수죠. 참기름.
참기름.
끝이에요. 그냥 비비시면 돼요.
끝이에요?
네. 여기 꼬막에 양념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다른 거 넣으실 필요도 없어요.
네.
그냥 이것만 비비시면 돼요.
오.
그냥 집에 뭐 쪽파 있으면 쪽파, 깨,
어머. 깨! 아!
끝!
끝! 너무 맛있겠다. 지금 셰프님 저도 드시고 계셔. <laughs> 지금 뭘 갖고 오셨어요?
양파예요, 양파. 밥 위에 먼저 얇게 썰어서 살짝 올려볼게요.
양파 써는 거를 올렸어요.
네, 양념 살짝,
네. 다른 양념을 안 쓰고 그냥 이 안에 들어있는 간장 양념을 쓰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냥 <laughs> 올리시면 돼요. 듬뿍.
<laughs> 진짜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
끝.
우와, 끝?
사케동 끝입니다.
끝이에요? 네, 너무 나만 먹는 것 같아서 죄송할 지경이에요. 이렇게 안에 올려서.
네, 간단하게 그러면 야채 몇 개만 볶아주시면 돼요.
네.
그냥 추, 마늘,
야채를 볶아봐요. 마늘, 마늘 기름도 필요하지, 그쵸?
자, 쪽파 조금 넣었어요.
쪽파도 좀 담았어요.
이 야채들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집에 있는 거 몇 개 쓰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하시다가 집에 있는 뭐 다시물 넣으셔도 되고 그냥 물 넣으셔도 돼요.
네. 아, 물 넣어도 돼요.
예, 전 다시물 조금만 넣을게요.
네. 네, 좋아요.
파스타면 삶아 놓은 거 그냥 넣고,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조르기만 할 거예요.
파스타면. 아, 진짜요?
네, 여기 간은 어떻게 할 거냐? 이 새우장 <laughs> 양념을 이거 많이 넣어도 안 짜더라고요. 새우가 있는 만큼 양념을 다 드셔도, 이게 쫄아드니까 한 3스푼 정도 넣었어요.
네. 오, 좋아요.
나 매콤하게 먹고 싶다.
네.
페페론치노 같은 거 하나 넣으면 너무 좋겠죠?
아!
페페론치노 부숴서 넣고, 네, 버터 요거 진짜 티스푼 하나 정도 넣고, 파스타는 살짝 매콤하게 드시면 더 맛있죠.
오. 좋아, 좋아요.
조금 덜 느끼하게 맛있게 <laughs> 보이겠죠?
이야.
정말 쉽게 할 거예요.
네.
또 그냥 집에 있는 야채 때려 넣고 금방 끝내겠습니다.
네.
자, 쭈꾸미는 오래 익히실 필요가 없어요.
네.
조금 어느 정도 말렸다 싶으면 끝이에요.
너무 부드럽다.
그죠?
하나도 안 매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